순서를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아홉 번째 순서는 법륜 이형주님의 대령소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령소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령소? 대령소는 다들 잘 모르시죠? 그죠? 네. 대령소는, 그 대령소를 말씀드리기 전에 대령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영혼에게 법식을 베푸는 의식, 즉 이제 영혼 천도 의식입니다. 그 대령이라고 하는데요. 이 대령의 의식 절차에 영혼이 의지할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일로왕보살 등을 창불한 뒤 대령의 취지를 아뢰는 게 바로 대령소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영혼에게, 영혼에게 법식을 베푸는 의식의, 네, 의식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나와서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홉 번째 순서입니다. 법륜 이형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대령소, 여러분 박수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인서는 확인서는 마이크.
네, 지금 핀마이크를 네, 차고 계시는데 마이크에 조금 이상이 <laughs> 생겨서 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아, 그럼요. 네, 안 괜찮으셔도 어쩔 순 없잖아요. 그죠? <laughs> 네. 네. 이렇게 좋은 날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마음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아, 아마 이 오대산 우리 문화축전 더욱더 빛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핀마이크만 다시 정리가 되면요, 바로 이제 시작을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거의 못 들어보셨을 법한 또 염불 시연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염불 시연 해주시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아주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시작해 볼까요? 아, 아직 안 됐나요? 네, 아직 안 됐네요. 자, 아직 안 됐습니다. 저도 그러면은 이렇게 된 김에 제가 어쨌든 제 이름과 법명이라도 다시 소개를 해드려야죠. 그죠? 네, 이름과 법명을 다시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순서지를 가지고 오고요. 자, 총 열 개의 팀이 끝나게 되면은, 열 개의 팀이 끝나게 되면 바로 시상식 이어집니다. 참가하셨던 모든 분들께서는 이제 올라와 주시면 되는데, 열 개의 팀 끝나고 작년 소리공양대회 대상을 받으셨던 분께서 이제 또, 아, 네, 시연을 또 해주실 거예요. 시연해 주시고 그 후에 시상식까지 바로 이어지니까 참가하셨던 분들은 자리 비우지 마시고요. 배고파도 조금만 참으시고 자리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